무소속의 양향자 의원께서 저는 그 의원님하고 한번 뵌 적도 없지만은 정말 용기 있는 소신 발언을 하는 것을 보면서 아직도 우리 정치에 기댈 구석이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꼈고, 비록 초선 의원에 불과하고 의정 경험이 일천합니다마는 그분의 그런 용기, 기개, 그분의 그런 헌법 그런 정신 등을 보면서 참 배울 점이 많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미디어오늘.
만약에 정권 교체가 되지 않았어도 민주당이 이런 소위 검수완박법을 통해서 검찰 수사권 무력화를 시도했겠습니까? 절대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민주당 내에서도 비판적 목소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 만나면은 민주당 의원들이 저보고 좀 막아달래요. 그래서 왜 목소리를 못 내냐, 왜 소신 있게 못하냐 이러면은 강성 지지자들의 문자 폭탄에 시달리기 싫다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의원님은 무기명 비밀 투표를 했으면 좋겠다, 이 법안에 대해서. 그러면은 아마 부결될 가능성이 높을 겁니다. 그런데 무소속의 양향자 의원께서 저는 그 의원님하고 한번 뵌 적도 없지만은 정말 용기 있는 소신 발언을 하는 것을 보면서 아직도 우리 정치에 기댈 구석이 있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꼈고, 비록 초선 의원에 불과하고 의정 경험이 일천합니다마는 그분의 그런 용기, 기개, 그분의 그런 헌법 그런 정신 등을 보면서 참 배울 점이 많구나 하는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의장의 중재하에 요 며칠 사이에 여러 번 여야 원내대표와 의장이 만나서 나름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는 그런 의장 중재안을, 소위 의장 중재안을 마련했습니다. 저는 원내대표 취임하면서도 의회가 상생과 협력의 정치를 펼쳐야 한다 라고 얘기를 했고, 국민의 이익에 반하지 않는 한 양보할 것은 양보하겠다는 말씀도 드렸습니다. 우리가 여의도에서는 야당입니다. 소수당입니다. 민주당이 마음만 먹으면 뭐든지 밀어붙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민주당이 밀어붙이는 법안이나 안건의 내용이 헌법에 위반되고 국민의 이익에 반할 때는 절대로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범위를 벗어난 것이 아니라면은, 헌법의 범위를 벗어난 것이 아니라면은 저는 얼마든지 타협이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의회주의자입니다. 그래서 지난번 지방선거 기초의원 선거에서 중대 선거구 제도 제가 과감하게 시범 실시를 제가 수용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조금 이따 비공개 때 의장과 소위 말하는 의장 중재안에 대해서 의원님들께 보고를 드리고 의원님들께서 의원님들의 의견을 받아서 이 문제를 처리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예, 그럼 다음 순서부터는 비공개로 진행하겠습니다. 언론인 및 보좌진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